주변에 친구분들이 이거 창업한다고 알려달라면은 알려주시나요?
알려주는 거야, 알려주는데 말리죠. 취미로 해라.
하는 거 말려.
제발 할 생각은 접어둬라. <laughs> 너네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낭만적인 일이 아니란다.
큰 이유가 뭐예요?
아주 즐거운 취미가 일이 되면은 힘들죠. <laughs>
사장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앙금플라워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이수경입니다.
사장님, 두 번째 영상 찍게 됐는데 잘 지내셨어요?
네. 네네. 너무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지금 1년 만에 지금 뵀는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 최근에 결혼하고 엄청난 시간을 보내고 복귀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네. 아, 진짜요?
<laughs> 원래 그냥 인생이 이런 것 같아요.
여전히 바쁘시네요. 아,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정신이 없어요, 항상. 케이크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었죠?
이제 2년이 넘었네요.
그때 처음에 찍었을 때가 이제 1년 됐을 때였죠.
맞아요, 맞아요.
2년 동안 여기 같은 자리에서 떡케이크 공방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좀 어떠신 것 같아요?
2년 차지만 아직 초보 같다.
옛날에 찍으셨던 영상 좀 보시나요, 가끔?
가끔 봐요. 그리고 친구들이 뭐 하냐 그러면은 그거 영상 링크 보내주고 나 이러고 살아 막 이렇게 해요.
이게 그 쌀가루라고 있죠.
네, 쌀가루예요. 네, 제가 직접 빻아서 씁니다.
지금 넣은 건 뭐예요?
단호박인데 쪄서 말랑 뭐야? 체에 내려서 네, 이렇게 한 번 쓸 분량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때 이거 하나 하시는데 오래 걸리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시간은 여전히 오래 걸려요. <laughs> 줄지 않더라고요.
어디 가세요?
물 들어가요.
아, 네네네. 결혼하고 나서 그 하기 전에 장사하시는 거랑 하고 나서 장사하시는 거랑 좀 바뀐 게 있으실까요?
지금 결혼하고 나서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결혼 전에 너무 힘들었었는지 결혼하고 이제 이후에 잠깐 신혼여행 갔다 와서 좀 많이 아팠고, 그리고 집 문제 때문에 조금 늦어져가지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단호박이랑 쌀가루를 잘 섞어주고 있어요.
네. 이러고 이제 찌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찌는 거는 금방 하는데 이제 만드는 게 케이크 앙금 플라워를 하는 게 오래 걸려서 되게 쌀이 조금 어려워요.
그래요? 아.
그 빵 같은 경우는 뭔가 과학적으로 잘 발효 막 이렇게 해서 입증이 돼 있다 그래야 되나? 쌀은 그런 게 많이 없고 다 경험에 의존해서 하는 것 같아서 저도 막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이 방법이 제일 낫다 이런 식으로 해서 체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선생님들마다 어디 배우러 가면은 방법 다 다르고 여기서 배워서 이렇게 하는데 이 선생님은 이상해요 이런 게 아니라 그 선생님이 하는 상황에선 그게 맞는 건 거예요. 이게 쌀이 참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뭐 해야 되지?
사장님은 그 가르치시는 거 안 하시나요?
네. 가르치는 거 아직도 못하겠어요.
그때 원데이 클래스 그거 아직도 붙여져 있던데 <laughs> 아직도 안 하고 계시.
아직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는데 아직도 준비한다고만 하고 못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이거 케이크 만드는데 얼마나 걸려요?
사이즈에 따라서 다르긴 하는데 1호는 2시간 정도 잡아요.
최대 그럼 거의 2시간이.
최소 2시간이죠.
아, 그래.
<laughs> 그리고 지금은 2호 하고 있는데 조금씩 더 오래 걸려요. 꽃 사이즈도 차이가 나고 뭐 그렇게 차이는 그쵸, 그쵸.
더 이제 얹어야 될 게 많으니까.
그리고 좀 더 긴장도 하게 되고 막 제가 4시까지 끝내야 되거든요.
지금 그럼 이제 꽃 짜는 작업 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색깔을 다시 만들고 뭐부터 해야 될까요? <laughs> 이거는 천연가루예요.
지금 이거는 뭐예요?
저는 색소 안 쓰고 이런 거 써요.
영어로 돼 있는데?
영어라니요.
제주산.
<laughs> 네, 색깔 내는 거예요.
아, 색깔 내는 거예요?
네, 맞아요.
저기 이제 맛을 변화시키거나 이러지는 않는 거죠?
그래도 이파리 같은 건 쑥가루를 넣는데 그런 거 쑥향 살짝 나고 그래요.
아,
치자도 치자차 이런 거 드셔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약간 약스러운 냄새가 살짝 나긴 해요. 그래서 그냥 앙금이랑은 조금 다른데 또 그거 나름대로 또 골라 먹는 재미가 있나?
네.
<laughs> 그래요, 아무튼.
사장님, 이거 물감 같아요.
그쵸. 이게 색이 강해서 조금밖에 안 들어가요.
네.
이렇게 맨날 양 조절 실패해서 많이 해놓는데 자, 이따 쓰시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코딱지만큼 써요.
만들 수 있는 색이 어쨌거나 한정적일 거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잉크 프린트에도 세 가지 색깔 넣잖아요.
맞아요.
네, 그 세 개 삼원색 사용해가지고 섞어서 조합해서 내는 거라 앙금이에요.
아, 그건 뭐예요?
네, 한 번 쓸 만큼씩 소분해서
네, 엄청 많이, 많이 푸시네요.
많이 들어가요. 이거 다 써요.
아, 이거 한 통을요?
한 통하고 지금 반 정도 있는 거 꺼낸 거거든요. 이거 다 써요. 그래서 미리 한 번 쓸 만큼씩 소분해서 냉동 보관 해놨다가 써요.
네. 그동안 좀 힘들었던 거 있나요? 장사하시면서?
제가 좀 약간 그런 생각이 많이 없어요. 그냥 막 매출을 끌어올려야겠다 막 이런.
아, 네.
예, 그래서 그냥 항상 해피했는데 이제 결혼을 하면서 출혈이 많이 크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열심히 복구해야죠.
아, 그쵸. 아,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좀, 아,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구나를 이제 느낀 거죠.
그 전에는 이제 일요일 날에 쉬셨잖아요.
지금도 쉬어요. <laughs>
이거 언제까지 만들어야 돼요?
목표는 4시인데 손님이 4시 반까지 오시기로 했어요. 그냥 항상 이렇게 생각하면은 4시 반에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laughs>
아니, 손님 오셨는데 아직도 만들고 계신 경우도 있나요?
네. 아주 가끔 있는데 웬만하면은 한 1분 전에 끝내요.
네.
<laughs> 막 소리 지르면서 하고 손님 오시면 아, 어서 오세요.
1분이요?
아무렇지도 않은 척.
지금 이건 뭐예요?
약간 꼼수?
꼼수요?
하나씩 짜고 내려놓기 너무 힘들어서.
아, 여기에다 이제 짜는 거예요?
네. 나름 노하우라면 노하우인데 이거 좀 어이가 없을 수도 있어요. 보는 사람 입장에선.
이거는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아니요, 그냥 하다가
되게 뭐가 많아서 복잡하시겠어요.
정신이 지금 하나도 없어요.
뭐 하나 만드는데 항상 시간이 이렇게
왔어?
안녕하세요.
네.
남편이에요. 새신랑.
아, 이렇게 원래 자주 오시나요?
주말에 와요, 퇴근하고. 네.
아, 그래요? 평일에는 안 오시나요?
주말 부부예요.
네?
주말마다 여기 가게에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네네. 네, 주말마다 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결혼하셨다고 들으셨는데 행복하신가요?
네, 맞아요. 그럼요. 근데 뭐 사실 뭐 연애할 때랑 크게 달라진 게 없기는 한데 좋죠.
네. 와이프분께서 일하시는 거 보시면은 어떤 생각 드세요?
멋있죠. 좀 더 많이 도와줄 수 있으면 좋은데 도와줄 수 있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좀 미안하기도 하고.
이 기회에 한번 저거 배워보시는 것도. <laughs> 네.
이거요? <clears throat>
두 분이서 같이 만들면은 시간이 좀 단축되거나 그러진 않나요? 아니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여기다 대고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옮기시는 거예요?
네.
지금 이렇게 멀티플레이 하고 계신데
잘 안 돼요, 지금. <laughs>
항상 이렇게 오시면은 남편분은 뭐 하고 계세요?
앉아서 게임하고. <laughs> 저는 할 수 있어요.
뭘요?
나는 <laughs> 할 수 있다.
도구들이 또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작년에 비해.
맞아요. 뭔가 좀 하게 되더라고요.
네네. 이제 찌기 시작하신 거예요?
네.
저러고 몇 분 정도 찌는 거예요?
지금 21분 걸어놨어요.
나중에 치우는 것도 좀 일일 것 같아요.
그게 제일 큰 일이죠. 정리정돈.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사장님 핸드폰 케이스 갈아드리고 있습니다. 핸드폰을 바꿔주는 건 아니고 케이스만.
핸드폰을 바꿔주면 좋을 텐데.
사장님 어디가 좋아서 결혼하셨어요?
<laughs> 이뻐서?
자, 지금 시간은 몇 시죠?
정면에 시계 있는데요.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사장님 뭐 하세요?
살려고요, 살려고. <laughs> 깜짝 놀랐네.
꽃 다 짜신 거예요?
아니요, 이제 조금 남았어요.
진짜 꽃 짜는 게 일이네요.
네, 일이에요. 아주 즐거운 취미가 일이 되면은 힘들죠. <laughs>
지금 2년째 장사하고 계시잖아요.
네.
매번 찾아와 주시는 분들도 좀 계신가요?
아직 정식 오픈도 하기 전에 주문 주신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분 성함도 기억하고 그분이 진짜 매번 주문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근데 제가 이제 조금 말을 잘 못하다 보니까 막 그분들이랑 이제 좀 친해지기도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런 걸 잘 못하고 딱 진짜 아, 어서 오세요.
네.
<laughs> 더 이상의 감사하다 이런 표현도 잘 못하고 그러니까 그게 항상 조금 아쉬워요.
네.
성격상.
아니 이게 꽃이 엄청 많네요.
많이 올려드려요.
이러니까 시간이 훨씬 소모가 많이 되네요.
이게 또 몇 송이 안 올리고 약간 그렇게만 하시기도 하는데 기왕 올릴 거 많이 많이 하다 보니까 또 예쁘잖아요. 저만 그런가? 아무튼 예뻐서 그냥 제 취향대로 올리고 있어요.
1년 전에도 똑같은 거 물어봤는데 주변에 친구분들이 이거 창업한다고 알려달라 하면은 알려주시나요?
<laughs> 알려주는 거야, 알려주는데 말리죠. 취미로 해라.
파는 거 같네요.
재밌게 와서 짜고 가고 제발 할 생각은 접어둬라. <laughs> 너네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낭만적인 일이 아니란다.
큰 이유가 뭐예요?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 거예요?
떡을 예쁘게 맞이할 준비.
아,
<laughs>
오.
따끈따끈한 떡이에요.
식히는 작업 이제 해야 돼요?
네, 살짝 식혀서 정하진 않았는데 한 김 뺀다 그러죠.
네. 얼마나 식혀요?
이제 라스트.
라스트로 몇 개 더 만드셔야 돼요?
한 6개? 5분!
5분 대기조예요? 아, 죄송합니다.
지금 상황이 조금 그래요.
이제 포장 작업 하시는 거예요?
네.
아, 아직 꽃 다 안 짜신 거예요?
그럼요.
이제 꽃 올리기만 하면 끝인가요?
네.
그 초록 색깔은 약간 데코 느낌인가요?
이파리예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31분. <laughs>
이렇게 하나씩 만들고 이제 손님들이 가져가시면은 어떤 생각 드세요?
뿌듯하죠?
사장님, 그러면은 저번에도 그렇고 이제 주말에는 많이 바쁘시다고 하셨잖아요.
네.
오늘도 이제 아침부터 바쁘셨나요?
아침은 저한테 매우 힘들어요.
아,
<laughs>
아니, 주말에 오시면은 이렇게
아, 이거 어머니 보시면 안 되는데? <laughs>
정리 도와주시나요?
네, 이제 정리는 제가 웬만하면 좀 하려고 하죠. 네.
이제 뒷정리 하시는 거예요?
네.
아까 그 남은 꽃들은 어디 갔어요?
저기.
아, 버렸어요.
<laughs> 네.
이렇게 남편분이 도와주시잖아요.
네.
도움 많이 되시겠네요.
아우, 고맙죠. 설거지가 사실 제일 싫은데 그때도 말했을걸요?
맞아요. 지금 앙금플라워 시작하시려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렇죠.
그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사실 그냥 공방 창업 이렇게 하면은 쉽게 생각하는데 이것도 자영업이잖아요. 잘 될 수도 있지만 또 안 될 수도 있는 건데 그래서 좀 준비를 많이 하시고 시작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모든 자영업이 마찬가지지만 유독 이거는 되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뭔가 시집 보내는 마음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뭘요?
떡을요?
이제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이제 맛있는데 몰라서 주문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블로그라도 조금 열심히 해봐서 알려야 되나 하는 생각도 있고 계속 반복적으로 주문해 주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그런 분들에게도 이제 슬슬 정신 감사 표현 서비스도 하나 못 챙겨드리고 보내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조금 체계를 갖춰서 하려고 이제 조금 하고 있어요.
사장님 이제 다 끝났나요?
네, 다 끝났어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아, 떡케이크 되게 요즘은 발달도 많이 돼서 그 떡의 식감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옛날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되게 다들 연구도 많이 하시고 되게 맛있게들 하세요. 떡에 대해서도 조금 관심을 더 갖고 또 소비하는 사람들이 있고 찾는 사람이 있으면 더 더 발전을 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의 디저트 이런 문화가 좀 더 엄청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